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수소차 관련주 삼 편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실적, 수급 이렇게 괜찮은 부분들, 어, 괜찮게 있는 종목들, 어, 선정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일 편에 대해서 수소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잠깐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셔도 괜찮고, 요 종목만 궁금하신 분들은 역시나 이 영상만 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세종공업입니다. 제가 요거 자동차 관련주 설명할 때 세종공업은 사실 굉장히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한 흐름과 약간 박스권의 흐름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배열 상태가 완전 정배열 상태고 지지가 이십일선에서 잘 받아주면서 요 팔천칠백오십 원 돌파한다면 다시 한번 다음 가격 레벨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수급도 지금 나쁘지 않게 들어와 있는 흐름이, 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점차 우상향할 가능성, 만들 가능성, 어, 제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분기 실적 발표에 가까워질수록 자동차 관련주들 계속, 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실적도 한번 볼게요. 실적은 제가 계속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이렇게 적자에서 흑자 전환해냈다는 거, 어, 분명 긍정적이고, 뭐 영업이익 증가율도 거의 뭐 천이백 퍼센트 이렇게, 요건 적자 기업이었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상승한 게 찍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좋은 흐름. 그리고 분기 실적 봤을 때 지금 일 분기가 전년에는 마이너스 백오십오억이었는데 요번 일 분기 때는 플러스 구십구억으로 하면서 역시나 흑자 전환하는 모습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도 잘 받쳐주고 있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어, 다음은 인지컨트롤스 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사실 자동차 관련주라고 해도 뭐 무방하죠. 그러면서 자동차 관련주들이 좋게 올라가면서 요것도 의미 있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요 앞에 지금 저점을 점점 이렇게 높여가고 있는 흐름, 그리고 육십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계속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지금 모여 있는데 살짝 올라가려는 흐름 잡혀있다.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역시나 요 앞에 고점 구천육백팔십 원을 돌파하는 순간에 잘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의미 있게 지금 알에스아이 삼십 선 거의 근처에 왔다가 지금 반등 나오려는 흐름이 있으니까 요것도 육십일 선 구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 그리고 구천육백팔십 원 돌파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 봤을 때, 어, 요것도 마찬가지 일 분기 대비, 어, 작년 일 분기 대비 지금 일 분기가 뭐 순이익은 사실 거의 동일하네요. 거의 동일한 부분이 있고, 그래도 매출액은, 어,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도 증가를 했다. 이런 부분은, 어, 역시나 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연간 실적 봤을 때도 지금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거의 어, 다섯 배 정도 가까이 이렇게 상승해주는 좋은 모습 보였으니까 요거는 실적도 일단 받쳐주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어, 실적 괜찮은 거 그래도 선정을 해서 말씀드린다는 거, 어, 말씀을 앞에서 드렸는데 그래도 이렇게 확인을 시켜주고, 어, 넘어가는 거, 어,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효성중공업입니다. 효성중공업 최근 효성중공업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 보이고 있죠. 특히나 요 앞에 고점 돌파됐을 때 팔만 사천팔백 원 돌파됐을 때 다음 레벨로 올라간다. 그리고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으면서 결국 우상향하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월봉상 봤을 때도 지금 요 앞에 역사적 고점을 넘어가는 흐-, 어, 역사적 고점을 넘어가려는 흐름과 지금, 지금 결국에는 월봉도 우상향하고 있다. 좋은 추세가 갖춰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사실 뭐 수소차를 수소차로 부각을 받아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뭐 말씀드리지, 말씀드리기 힘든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죠. 뭐 중공업 관련해서 뭐 건설 쪽에서 아무래도 부각을 받고 있다 보니까 뭐 같은 추세로 올라가고 있는데, 요거 다시 뭐 수소차도 역시나 어느 정도 테마가 엮여 있으니까 수소차 내용 잘 나온다면 효성중공업 그대로 또 우상향 추세, 어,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테마에서 테마로 이어받을 수 있는 측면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급이 잘 들어와 있던 부분 제가 어제 체크를 해드렸었는데 이 부분 다시 한번, 어, 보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 봤을 때도 역시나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추정치가 거의, 어, 한 세 배 정도, 세 배 정도 이렇게 상승할 거라고 지금 추정을 좋게 보고 있고, 역시나 분기 실적 봤을 때도 지금 일 분기가 마이너스 백이십이억, 작년에 작년 동기 대비 그래도 마이너스 백칠십팔억이었는데 요 부분은 뭐 흑자로 전환되지 못한 점은 아쉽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요 적자폭이 약간 줄어들었고, 그리고 이 분기, 삼 분기 했을 때 약간은, 어, 그래도 지금 흑자를 낼 것이다. 이 분기, 삼 분기에는 흑자를 낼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보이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했을 때는 전체적으로 실적도 분명히 양호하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다음은 일지테크입니다. 일지테크 지금 요 앞에 고점 라인 돌파되는 순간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구간 약간 무섭게 나왔지만 결국에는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나는 요거 종목 매수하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당연히 매수하시지 않으셔도 괜찮고, 하지만 지금 추세 자체는 요 앞에 고점을 살짝씩 돌파해내는 흐름으로 오일선을 타고서 계속 올라가려는 흐름이라는 거, 요거는 일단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나는 요거 조정 조금 더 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점점 따라오고 있으니까 이십일선까지 순간 이렇게 약간 조정받는 구간이 있다, 음, 죄송합니다. 조정받는 구간이 있다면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 나온다면 역시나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상황 봤을 때는 요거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죠. 요거는, 어, 조금 수급보다는 역시나 요 추세 오일선 그리고 이십일선 그리고 지지라인 요, 요런 구간 또 지지라인이 될 수 있겠죠. 당연히 삼천구백사십 원 이십일선 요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지지받는 게, 어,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가 될 것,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수급적인, 어, 실적 부분 봤을 때는, 어, 실적은 일단 연간 실적은 그렇게 좋지 않네요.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크게 적자를 만들어냈다는 거, 요거는 분명히 좋지 않고 계속 적자가 지속되고 있다. 거의 십팔 년부터 계속 적자 기업이라는 거, 요건 분명 안 좋은 부분이 있지만 일단 분기 실적을 봤을 때는 지금 전, 전년 대비 지금 마이너스 십억이었는데 육십이억으로 크게 흑자 전환에 일단 일 분기는 성공했다는 거, 이런 게 긍정적인 부분으로도 작용할 수 있으니까 보통 흑자 전환했던 거를, 어, 굉장히, 어, 좋게 평가를 받고 있죠. 이렇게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좋은 측면도 있다는 거, 계속 적자, 연간 적자 기업이었지만 일단 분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랜만에 크게 흑자를 기억해, 기록했다는 거, 어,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원강업입니다. 대원강업도 일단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의미 있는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그 밑으로 잘 안 빠지는 흐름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힘을 모았다가 최근에 한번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조정이 쭉 이어졌고 이십일선 깨지는 안 좋은 모습이 나왔는데, 음, 지금 반등 시도하려고 했는데 이십일선 넘지 못하고 살짝 밀렸던 부분은, 어, 좋지 않지만 지금 흐름 봤을 때는 그래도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이 잡혀져 있고, 지금 정배열 오일선 이십일선 올라가면서 골드크로스 한다면 정배열 상태도 만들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위치라는 거는 결국에는 지금 알에스아이 삼십 선 거의 터치하는 흐름까지 왔기 때문에 충분히 눌린 상태에서 지금 가격대, 그러니까 반등 나왔던 가격이 대략, 어, 사천백삼십 원인데 요 가격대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이십일선 재돌파하면서 우상향한다. 그러면 의, 매수하기 저는 나쁘지 않을 위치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수급 부분은 최근에는 조금 아쉽네요. 지금 최근에, 어, 개인이 많이 매수를 하는 흐름이 잡혀져 있다 보니까 요 지금 수급 부분을 어떻게 돌려낼지, 아니면 개인이 계속 매수하면서 하락을 이어갈지는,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위치, 어, 분명 의미 있는 지지 가격들만 지켜준다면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 봤을 때는, 어, 일단 분기 대비로 봤을 때 지금 전년 대비 일 분기에 칠억이었는데 지금 거의 백억, 백일억까지 상승해내면서 거의 뭐 열 배 이상 뭐 상승했다고 봐도, 어, 무방할 정도죠. 요 구간 지금 일단 실적을 분기 대비로 봤을 때는 크게 개선을 해냈고, 연간 대비로 봤을 때도 지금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이렇게 흑자를 약간 전환해내면서 실적 부분은 분명히 양호한 부분이다. 어, 좋게 볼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디아이티 보겠습니다. 디아이티 추세가 정말 강했죠. 이렇게 계속 쭉쭉 올라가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도 터지면서 이렇게 세력 매집이 굉장히 강하게 되어 어, 잡혀있던 종목이었는데 역시나 강하게 올라갔던 만큼 하락도 정말 강하게 했고, 그리고 의미 있는 지지가격 요 가격대에서 지금 받아냈다. 칠천이백사십 원에서 더 이상 상승, 아, 하락을 멈추는, 어, 구간을 잡아냈다는 게 확인이 됐고, 최근에 반등 나오면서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 돌파하려는 모습, 상승 조정 상승 패턴이 잡힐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요 종목 말씀드리고, 이전에 알에스아이 삼십 선 돌파되는 시점 요 구간부터 지금 많이 지금 우상향하려는 흐름이 보이고 있으니까, 그럼 지금 위치에서 이십일선 만약 다시 이탈하는 모습 보인다. 그러면 결국에는 앞에 고점을 넘지 못하고 더 빠지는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이십일선 칠천팔백 원 이탈하지 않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올라갈 때 팔천오백구십 원 돌파하면서 이 추세, 어, 이어갈 수 있는지 확인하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수급적인 부분은 그렇게 특징적이진 않는데 그래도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이런 영역까지 다 봤을 때는, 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압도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실적 한번 볼게요. 실적 봤을 때 역시 연간 대비해서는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 크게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분기 대비 봤을 때 지금 장, 전년도 일 분기가 마이너스 이십구억이었는데, 어, 올해 일 분기는 그래도 큰 흑자는 아니지만 플러스 삼억으로 하면서 흑자 전환 성공했다는 거, 분명 실적적인 부분에도, 어, 양호한 부-, 어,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지금 수소 관련주들 한번, 어, 수소차 관련주들 제가 쭉 리뷰해봤는데, 어, 참고해 보시면서 뭐 분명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종목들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직은 물음표가 지금 떠 있는 종목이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자동차 관련주들과 같이 엮여서, 어, 지금 수소 테마 부각받을 수 있을지 이런 뉴스들도 같이 참고해 보시면서 매매하면, 어, 저는 분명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